제주 사삼 당시 정뜨르 비행장, 현재 제주공항은 수많은 사람들이 학살된 공간입니다. 십팔 년 전 유해 발굴이 이루어졌는데 이 발굴된 유해 가운데 두 명의 신원이 추가로 확인됐습니다. 안수경 기자입니다.
지난 이천칠 년부터 삼 년간 이뤄진 제주공항 사삼 유해 발굴 조사. 당시 삼백팔십여 구의 사삼 유해가 수습됐습니다. 하지만 이 중 신원이 확인된 건 백삼십여 구에 불과합니다. 발굴된 유해에 대한 디엔에이 감식 결과 유해 두 구의 신원이 새롭게 확인됐습니다. 유해 한 구는 지난 천구백오십 년 예비검속 희생자인 고 김희숙 씨입니다. 그동안 김 씨는 섯알오름에서 희생된 것으로 전해졌지만 이번 신원 파악에 따라 정뜨르 비행장에서 학살된 것이 확인됐습니다. 또 다른 유해는 구연대 소속 군인 고 강정호 씨입니다. 강 씨는 지난 천구백사십팔 년 제주 출신 구연대 군인들이 희생될 당시 행방불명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당시 구연대 소속 군인 일부는 양민 학살 작전을 거부해 탈영했다가 희생된 기록이 있는 상황입니다. 제주공항에서 유해가 발굴돼 신원이 확인된 구연대 군인은 이번을 포함해 네 명으로 늘었습니다.
제주도 출신 군인분들 중에 일부가 어, 그 무장대 프락치로 오인당했던 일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몰려서 그쪽으로 끌려가서 같이 희생을 당했던 기록이 있고, 제주공항에서 사실 예비검속 이외에도 또 다른 그 시기에 희생자들이 수시로 희생을 당했기 때문에.
이처럼 칠십여 년 만에 희생자들이 가족의 품으로 돌아갈 수 있었던 건 유전자 감식기법 발달과 함께 적극적인 유가족 채혈 때문이었습니다.
형제 자매 부모님 다 사망하셔갖고 거기 조카들이 채혈로 해서 이번에 유해가 발굴된 사례가 되겠습니다. 이 유해를 발굴하고 감식을 하고 해서 대조를 하기 위해서는 그 유가족 채혈이 중요하기 때문에.
지난 이천육 년부터 현재까지 사백여 구의 사삼 유해가 발굴됐고 이 중 백사십여 명의 신원이 확인된 상황. 유해 발굴과 신원 확인은 사삼의 실체를 확인하는 가장 직접적인 증거인 만큼 제주자치도는 올해 유해 발굴과 유전자 감식을 지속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JIBS 안수경입니다.